아니요. 마이크 되시나요?
들리시나요?
네네, 잘 들립니다. 다나카신가요?
아, 예, 예.
다나카 성대모사 가능하신가요?
가능은 한데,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어. 제가 일부러 이렇게 좀 안 따라하고 그냥 평범하게 내려고 했던 건데, 렉 안 걸리죠?
오호! 아, 네네. 네. ちょっと 렉이 안 걸렸어. 大丈夫ですね.
렉가 조금 많이 걸려가지고, 이게 링크가 너무 많이 튀었어.
아, はい,はい.
이게 먹혀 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 방금. 어디 내리면 돼요, 이거?
저 일본 핑으로 내리면 됩니다.
아, 뭐, 그날, 그, 확인했어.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いきますよ.
이게 마시오.
아, <laughs> 다나카상.
예, 예.
혹시 다나카 본인 아니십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 본인이신가요?
아, そうですね。田中です.
<laughs> 굉장히 영광입니다.
근데 아니, 목소리 말투가 갑자기 아까랑 너무 달라졌는데.
아, はい, はい. 아, 저 말인가요?
그냥 제대로 내세요. 저건 하면 되니까 이거 캐릭터 뺏기면 안 됩니다. 따라하지 말고 그냥 원래 목소리 해주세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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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気のせいだよ, 気のせい.
이게 내가 컨셉을 뺏기잖아요, 이러면.
아, 이 컨셉 그대로 쭉 가주실 건가요?
아니, 갈 거니까 따라하지 말았어요. 내가 해야 되는 건데 컨셉 뺏기잖아요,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라하지 않겠습니다.
어, 괜히 부담스러워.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노래 한 소절 부탁드려도 괜찮으신가요?
맨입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MK 찾아드리면 불러드릴게요.
MK 나오면 바로 그냥 이제 고춧가루 날리나요? 아, 고춧가루에 꽃가루 날리나요?
아, 아니 고춧가루 맞는데 저는 한 번도 고춧가루라고 얘기한 적 없어요.
<laughs>
항상 무조건 고춧가루라고. 난 꽃미남이라고도 안 합니다. 꽃미남은
생각보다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시네.
한국어 상당히 좋아해가지고
아, 한국에 언제 오신 거예요, 그러면?
한국어 온 지가 조금 됐죠.
네. 아, 한국어 어때요?
한국어 아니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한국어 명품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 명품.
몽클레어나 뭐 자네르 이런 거 되게 좋아했어.
아,
명품은 너무 좋아. 너무 좋았어. 한국어 너무 사랑합니다. 이거.
진짜 본인 아니냐고. <laughs> 아, ごめんなさい, ごめんなさい.
아니 본인 맞다니까요. 아니 왜 안 믿는 왜 아니 다나카라니까요.
아, ごめんなさい, ごめんな さい.
아니 왜 안 믿는 겁니까?
아,
아, 맞다는데 사람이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이 사람은 안 되겠네 이거.
지금 그러면 한국에서 다른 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잠깐은 그 원래 제 직업이 호스트, 일본 게 이제 호스트였는데 지금 잠깐 호스트 그만두고 잠깐 한국분에 살기로 했습니다.
아, 저, 이제 혼자 살고 계신 거예요?
아, そうですね. 혼자 살기 시작했고 약간 한국어가 여자친구 이런 거 사귄 거잖아요.
일본어로 이제 카노조라고 하지 않나요?
우리는 그런 게 없고 바로 결혼을 하는 거예요. 예.
아,
난 결혼 상대를 찾아야 됩니다.
결혼 상대 찾으러 한국에 오셨구나.
한국 말로 일부다 처제라고 하죠. 이제 여자친구를 몇 명 거느리고 다녀요.
아, 아,
약간 삼천궁녀 이제 약간 그렇게 가야 돼가지고.
아, 음. 와, 다나카상 한국 역사 공부 많이 했네. 다나카상!
다나카상!
사람 있어, 사람 있어. MK 너. 아, MK.
하이. 그 스킨도 입혀놨어요, 다나카상.
나이스. 잠깐만. 좋은데, 이거.
자라, 아! 스킨 벗겨졌어.
아, 이거, 내 스킨이 있어가지고, 이거, 내가 고춧가루 불러주기로 했네요.
예, 고춧가루 불러주세요.
아, 이거 너무 오래 해가지고. 아, 레드 베르베르노, Feel my rhythm. 아, 다나카의 Feel my rhythm. 레드 베르베르노. 자, 하지 말아요.
야!
고춧가루 불나요. 목적을 깎게 터뜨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나카상.
そうですね.
저 광대가 너무 아파요.
이거 내가 광고하면 안 되죠.
어떤 광고요?
내가 찍은 그 광고가 하나 있었거든요. 바비토크 그 성형 정보에.
그게 뭐예요? 아! 아!
네, 그 광고를 찍었었거든. 까놓고 말해볼까?
아.
같은 병원에 갔는데 가 다르다고.
<laughs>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찍었고 올리브영 그 광고 찍었어.
알죠, 알죠. 아, 아직도 홍보 모델로 지금 활동하고 계신가 봐요.
예. 그 놈들이 이제 광고를 안 줘가지고
예. 아니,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너무 좋아하는데. 아, 난 필요한 거 없어. 광고가 제일 필요합니다.
아, 광고가 필요하시는구나. 아, 죄송해요. 저 광고를 못 드려가지고.
아니, 그리고 내가 돈을 벌었으면 다 명품에 쏟아 바쳤죠.
예, 예.
나 몽클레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다 명품에다 쏟아 부었습니다. 돈이 없어 그래가지고.
아, 아. 제발. 아, 오른쪽으로 돌죠, 오른쪽. 근데 아마 있을 거예요.
오른쪽에, 아, 이거 왼쪽 좀 많겠다 이거.
거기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집, 아, 있네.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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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거 여긴가? 이번 핑?
여기.
여기. 됐다. 확인하지.
6명 남았어요. 어?
아, 잠깐만. 아, 렉이 왜 이렇게 걸리는 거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집 뒤, 집. 아니, 렉이. 집 뒤에 쏜 거예요. 천천히 하면 돼요.
우와, 이거 안다.
나이스. 이거 왼쪽으로 가볼래요?
잠깐만요. 이쪽에 있을 텐데. 와, 이걸 맞춰?
잘 쏜다.
어?
여기 아니구나.
어이구. 아, 그러자. 아, 이거 치킨인데 나 안 죽었으면. 아.
大丈夫です. 큰일 났네. 가야 되네.
왼쪽에 조심.
와, 제발! 반대로 간다면? 와, 이걸 어떻게 알아!
고생했어요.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까비!